여러분, 드디어 아미고 카드를 구했습니다. 이마트에서. 지금은 케이크가 보이는 이 탄, 뒤에 있는 건 너구리가 보이는 오 탄입니다. 와, 진짜 이거 많이 찾았는데 드디어 아미고 카드를 구했습니다. 개봉은 나중에 해볼 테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드디어, 아, 잠시만요. 이렇게 생긴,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요. 또 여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세히 여기서 볼, 아, 놓고 보여드려야지. 이렇게 케이케이 여기 이렇게 있고, 오탄. 닌텐도에 스캔을 할 수 있대요. 이게 이 탄, 케이케이가 들어있는 이 탄, 너구리가 그려져 있는 오 탄 두 개를 샀습니다. 이거는 나중에 까보도록 하게, 까보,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드디어 동물의숲 에디션 카드를, 아미고 카드를 드디어 구했습니다. 케이케이가 저에게 반갑게 인사해주고, 자, 쭉 너구리, 농심 너구리, 그 너구리, 너구리를 생각하면 농심 너구리가 생각나. 그래, 너구리예요. <laughs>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와, 두 장, 두 장. 닌텐도에 사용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. 요!